안녕하십니까. 꾸러기샘의 아이웃음 TV입니다. 자, 오늘은 요술풍선 만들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저번 시간에 그 칼 만들어 봤죠. 이번에는 여자친구들이 좋아하는 가장 또 대표적인 풍선 작품 하트. 자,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색깔 선정이 또 중요하겠죠? 아이들 뭐 보라색이라든지 빨간색, 주황색, 혹은 뭐 하얀색, 혹은 또 이렇게 이런 핑크색, 이런 색깔을 또 좋아하니까요. 이런 색깔로 만드시면 조금 더 아이들도 좋아하게 됩니다. 자, 풍선. 자, 꼭지를 자, 주입구에다가 끼우시고요. 자, 풍선을 끝까지 부십니다. 그리고 바람을 한 두 번 정도, 한 번, 두 번, 세 번, 예, 세 번 정도 이렇게 빼시고, 그리고 풍선을 묶어주십니다. 그러면 약간 누르면 이렇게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끝에 여기 보면은 풍선이 끝에 이제 바람이 빠지면 이렇게 사라지는데요. 요 마지막 끝부분이 사라지기 전까지 풍선을 좀 바람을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동그랗게 풍선을 동그랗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. 이거 쉽죠? 그런 다음에 이렇게 뭔가 그 채처럼, 테니스 채처럼, 배드민턴 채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만드시고 두 손으로 한꺼번에 꼬아주실 겁니다. 방울을. 자, 방울을 똑같이 한쪽 방향으로, 항상 한쪽 방향으로 돌리셔야 돼요. 만약에 이렇게 돌리다가 또 반대로 또 돌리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풀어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방울 꼬기 할 때는 한쪽 방향으로 돌린다. 아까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자, 네 번 방울 꼬기 하면서 결국에는 장독기까지 이렇게 딱 됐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배에다가 딱 이렇게 갖다 대세요. 요 부분을, 요 방울이 있는 부분을 배꼽에다 딱 갖다 대시고 두 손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하트 모양을 딱 만들어주세요. 하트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, 여기서 또 풍선을 만드는 기법이 또 적용되는데요. 다리미처럼 옷을 다리면 어떻게 돼요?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펴지잖아요. 이 하트를 손으로, 손에 있는 이 온기와 이 체온으로 다려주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풍선 다리기라고 하는데요. 자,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, 그리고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하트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꾹꾹 눌러서 터지지 않습니다. 풍선 안 터지니까 겁내지 마시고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하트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렇죠. 조금 부족하면 다시 한번 하트 모양을 뒤집어서 이렇게 꾹, 이렇게 꾹 손으로 꾹, 꾹, 꾹 만들어 주시면 하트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쉽죠? <laughs> 근데 이 하트 모양 요거 체온으로 다리는데 요 다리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우선은 아이들이 많이 연습해서 하트 모양이 예뻐지면 우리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게 될 거니까요. 자, 요 하트 모양 오늘 만들기 한번 배워봤습니다. 나중에 여기에 하트봉을 연결하는 것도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우리 친구들, 여자친구들이 좋아하는 하트 만들기 배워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